어린왕자이야기. 옛날 옛적 우주의 작은 별에서 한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어린 왕자라고 불렸어요. 그의 별은 아주 작았지만 그곳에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한 송이 장미꽃이 자라고 있었어요. 어린 왕자는 매일 장미꽃을 보살폈어요. 물을 주고 바람을 막아주고 따뜻한 말도 건넸죠. 하지만 장미는 때때로 까다롭고 투정을 부렸어요. 어린 왕자는 고민 끝에 새로운 세상을 탐험하기로 결심했어요. 철새들을 타고 여러 별을 방문한 어린 왕자는 각기 다른 어른들을 만났어요. 첫 번째 별에서는 스스로를 왕이라 부르는 남자를 만났어요. 그는 신하가 하나도 없었지만 모든 것을 다스리고 싶어 했어요. 두 번째 별에서는 칭찬받기를 좋아하는 허영심 많은 사람을 만났어요. 그는 남들이 자신을 인정해주길 원했지만 정작 진정한 친구는 없었어요. 세 번째 별에서는 술을 마시는 사람을 만났어요. 그는 자신이 술을 마시는 이유가 부끄럽기 때문에 계속 술을 마신다고 했어요. 네 번째 별에서는 계속 숫자를 세는 사업가를 만났어요. 그는 별을 소유하려 했지만 별의 아름다움을 느끼지는 못했어요. 다섯 번째 별에서는 등을 켜고 끄는 등불지기를 만났어요. 그는 단순한 규칙을 따르느라 진정으로 중요한 것을 보지 못했어요. 여섯 번째 별에서는 지리학자를 만났어요. 하지만 그는 직접 여행을 하지 않고 책만 보고 세상을 이해하려 했어요. 그리고 마침내 어린 왕자는 지구에 도착했어요. 어린 왕자는 사막을 걷다가 뱀을 만났어요. 뱀은 작은 몸집이지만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었어요. 나는 원하는 사람을 고향으로 돌려보낼 수 있어. 뱀은 의미심장한 말을 남겼어요. 그리고 황금빛 들판에서 여우를 만났어요. 나와 친구가 되어줄래? 어린 왕자가 물었어요. 여우는 고개를 저었어요. 나는 길들여지지 않았어. 네가 나를 길들이면 우리는 서로에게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존재가 될 거야. 어린 왕자는 매일 조금씩 여우에게 다가갔고 마침내 둘은 서로를 소중히 여기는 친구가 되었어요. 하지만 떠나야 할 시간이 다가왔어요. 여우는 이별하며 중요한 비밀을 알려주었어요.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아. 마음으로 보아야 해. 사막을 떠돌던 어린 왕자는 조종사를 만났어요.
조종사는 비행기가 고장나 사막에 불시착한 상태였어요. 두 사람은 함께 시간을 보내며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어린 왕자는 조종사에게 자신의 장미가 세상에서 가장 특별한 이유를 깨달았다고 말했어요. 내 장미는 세상에 하나뿐인 장미야. 왜냐하면 내가 그 장미를 위해 시간을 쏟았기 때문이야. 하지만 어린 왕자는 다시 자신의 별로 돌아가야 했어요. 조종사에게 마지막 인사를 남기고 뱀의 도움을 받아 다시 별로 떠났어요. 조종사는 어린 왕자를 떠나보내고 난 후 밤하늘을 바라볼 때마다 웃는 별을 발견했어요. 어린 왕자는 저기 저 별에서 웃고 있을 거야. 그리고 내가 밤하늘을 바라볼 때마다 그의 웃음소리가 들릴 거야. 이제 여러분도 밤하늘을 바라볼 때마다 반짝이는 별 하나를 떠올려 보세요. 그 별에서는 작은 왕자가 자신의 장미꽃을 소중히 돌보고 있을지도 몰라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속삭일 거예요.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아. 마음으로 보아야 해.